다른 마스크팩들은 사실 정제수가 팔, 구십 퍼센트예요. 근데 저희는 병풀잎 추출물이라고, 어, 쉽게 얘기하자면 마데카솔 뭔지 아시죠?
음.
그거 다 얘기해도 되나요?
네네.
<laughs> 그 상처 연고, 예, 거기에 주 원료인 병풀잎 추출물이 베이스예요.
치료해준, 네.
그래서 정제수는 얘네들을 섞을 수 있는 사 퍼센트만 들어가고요.
음, 음.
병풀잎 추출물은 칠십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정말 에센스 덩어리고 나머지, 어, 퍼센테이지는 다, 어, 얘네 좋을, 좋은 에센스 성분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음. 물 한 방울 들어가지 않은? 조금 들어갔나요?
사 퍼센트, 사 퍼센트, 네, 사 퍼센트.
<laughs> 네.
얘네가 섞여야 되니까요.
음. 음.
네, 그래서 보시면 또, 네, 얘가, 얘는 바이오셀룰로스라고 코코넛 성분이에요.
엄청 꾸덕해요. 아이고, 흐르겠다.
그러니까 코코넛.
바이오, 어, 그러니까 바이오 셀룰로스가 코코넛 성분 중에 하나인 거죠.
코코넛으로 만든 거예요. 코코넛이에요.
아,
그래서 얘를 제가 여기 붙여요, 얼굴에.
되게 얇은, 네, 한번 붙여주세요. 왜냐면 되게 얇은데,
밀착력이 되게 좋아요.
어, 엄청 이걸 시트를 한번 떼어냈습니다.
자, 여기다 붙일까? 네, 세 개, 두 개, 세 개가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음, 음.
이렇게 띄어내요.
이런 건 손에 발라줘야죠.
네.
<laughs> 되게 얇게 붙이, 붙여진다.
네, 그리고 제가 남자분들 하시라고 사이즈를 좀 크게 만들었어요.
어, 그게 좋아요.
이거예요.
얼굴.
그죠?
대표님이 작으신 건 아니고요.
아니에요.
<laughs>
남성분들 하라고 내가 크게 만들었어. 이거 봐요.
어, 진짜 크네.
그쵸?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쫙 붙일 수 있어요. 머리까지 이렇게 걸치고.
진짜 크다.
자, 얘는 너무 좋은 게요. 저는 너무 바쁘거든요. 제가 여기 오는데도
한참을, 어,
근데 바쁜 사람입니다. 바쁜데 마스크 팩을 보리스킨이랑은 조금 틀려요. 그러니까 뭐, 어, 마, 바이오셀룰로스는 뭐 똑같지만 안에 있는 내용물이 당연히 틀리겠죠.
어떻게 다르? 음,
음, 바이오셀룰로스인데요. 얘는 저희가 특허 받은 게 뭐냐면 보통 마스크팩은 상하지 말라고 방부제를 써요.
아, 들어가나요?
다 써요. 모든 상품엔 다 써요.
음,
근데 저희가 어, 인스타가, 인스타가 중지됐네요.
네.
네, 근데 방부제가 다 있는데 저희는 특허를 받았어요. 저희를 따라할 수 없어요. 만약에 똑같이 따라하면 저희는 소송을 걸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특허죠? 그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는?
보리수, 보리수 추출물, 천연 보리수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방부제 대신에.
네.
그게 보리수가 방부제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음. 네, 네, 네. 보리수 추출물을 특허를 받았어요.
어.
그래서 저희 페이지에 보시면 특허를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어, 다른 마스크팩이랑 틀리게, 그래서 임산부들, 모유 수유 하시는 분들이 하실 수 있어요.
음. 다 천연 재료이기 때문에.
보통은 네네. 그래서 보통은 방부제가 있는 거를 하면 다 이제 애기한테 가잖아요.
음. 네.
근데 이거는 보리수 추출물로 방부제 대신 사용했기 때문에 다 쓰실 수 있고요.
음.
그리고 바쁜 사람들 이렇게 머리를 흔들고 거꾸로 해도 안 떨어져요, 잘.
<laughs> 원래 진짜 그 면으로 된 순면 한창 또 유행했잖아요.
음. 네네.
순면은 무겁고 떨어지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항상 누워만 있는 그런 마스크팩을 생각했는데 이거는 정말 밀착이 초밀착이에요.
네. 네, 밀착력이 돼요.
음.
좋아요. 그리고 민감하신 분들이 하면 더 좋아요.
왜 그렇죠?
얘는 무균, 어, 무자극이고요. 그리고 얘가 쿨링 효과를 줘서 되게 민감하고 밖에서 뭐 골프 치거나 요즘 골프 많이 치실 때잖아요.
음. 음.
얼굴에 햇빛을 많이 받거나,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게 레이저 많이 받잖아요.
자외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하면 재생 효과가 엄청 뛰어나요.
맞아요. 피부과. 굳이 재생크림 따로 안 발라도 이걸로도 끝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네, 맞아요. 얘를 조금 차갑게 냉장고에 넣었다가 얼굴에 붙이면 정말 쿨링 효과가 너무너무 좋고요.
음. 네.
이 마스크 바이오 셀룰로스 자체에 이제 밀착력이 좋은 것도 플러스 얘네가 쿨링감을 줘서 더 얼굴 더, 어, 시원하게 해주고 재생을 효, 재생 효과를 더 어, 극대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또 얘네가 병풀이 추출물이 상처 치유에 좋다고 했잖아요.
네. 시원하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어, 재생 더 플러스 플러스 되는 효과가 있어요.
요새 그, 그 치유되는 효과 있는 원료 있잖아요.
음, 네네.
그걸로 된 크림 요새 또 핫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 그, 그거는 사실 크림으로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에센스로 마스크팩 형태로 이렇게 딱 붙여주니까 더 이제 침투가 더 잘 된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쵸. 쫙쫙 들어. 그리고 얘가 좋은, 좋은 게요. 제가 재경 씨 손에다가 해, 해봐. 지금 하나 이거 뗐잖아요.
주세요. 아까우니까.
아니, 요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얼마나 나온지 보-, 볼게요.
아니, 자, 제가 삼십 밀리리터를 넣었어요. 왜냐면 저는 약간 색,
와! 어, 진짜 많이 나와.
보이세요?
<laughs> 여러분 진짜 세상에.
완전 많죠?
이거 어떻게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는 그래서 샤워하고 제, 저의 꿀팁이라고 하면요.
어. 이게 흐르는 거 보이세요?
저는 샤워하고요.
진짜 많이 나와.
얼굴만 톡톡한 다음에 마스크팩을 먼저 붙여요.
이만큼. 어우, 진짜.
그 다음에 얘를 온몸에 다 발라요.
아니 이게 어머 세상에.
네.
어머 아까워라. 잠깐만.
음, 다 발라요, 이렇게.
<laughs> 아니 이게 아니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진짜 처음 봐요. 그리고 이게 정말 무, 뚝뚝 흐르는 물이 아니라 제형, 질감 같은 게 보시면 진짜 그 에센스 있잖아요.
에센스예요. 네.
정말 영양 덩어리인 것 같고 내일 제 팔이 호강하네요.
음.
세상에.
네.
<laughs>